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사입니다. 자, 오늘 9월 16일자, 이제 화요일장 이 네이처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네이처셀이 이 조인스템 관련해서 오늘 이제 기업 설명회가 지금 열려졌는데요. 이런 기업 설명회가 지금 열려진다는 이런 소식에 장 초반에는 좀 이 고점을 지금 높여줬습니다. 약 25,150원까지 약 플러스 2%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일단 이 재료 소멸이 좀 됐다는 이런 소식과 함께 좀 주가가 좀 하방 압력을 좀 보였습니다. 현재 21,750원에 마이너스 11%까지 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현재 이 FDA에 여러분들 이 승인 기대감은 아직 유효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네이처셀 관련해서 많이들 이제 기대를 하시고 있었을 텐데요. 우리 네이처셀 아직 이 기회 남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마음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처셀 관련해서 오늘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이슈 나온 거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앞으로 우리 네이처셀로 여러분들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지 이런 것 또한 이 소통방 통해서 이런 재료 분석과 이런 차트 분석 그리고 이런 수급 현황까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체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네이처셀로 여러분들 꼭 수익 극대화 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자, 본격적으로 그럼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런 수급 현황 여러분들께 체크해 드리자면은 이 FDA 여러분들 이제 승인 기대감에 지금 개인분들이 많이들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 이어서 지금 개인분들 지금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일단 이 외국인들은 조금 이 차익 실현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반면에 지금 개인분들 어제에 이어서 48억 지금 순매수가 이뤄지고 있고, 지금 기관들에서 5억, 그리고 금융투자 연기금 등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순매수가 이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연기금 등에서는 자 보게 되시면은 이 한 달 추세로 봤을 때 지금 19억 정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기관들에서도 지금 반면에 지금 19억 정도 지금 순매수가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될 점이 이 네이처셀이 최근에 이 FDA와 지금 면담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것으로 지금 바탕으로 해서 2026년 내년 초 이 상반기에 임상 이 3상까지 지금 이거를 지금 구체적으로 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진출로 인해서 구체적인 이런 로드맵까지 지금 제시가 되면서 지금 투자자들 이런 관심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오늘 일단 이 기업 설명회가 지금 마치고 나서 오늘 기사가 좀 나왔는데요. 이 기사를 잠시 보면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라정찬, 이 네이처셀 이 회장이 이 FDA 협의 마무리 단계로 이 빠르면 내년에 미국의 이제 3상까지 지금 착수를 한다는 이런 소식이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네이처셀이 이 자가줄기 세포 치료제인 이 조인스템이 앞으로 미국 시장에 지금 진출을 본격적으로 지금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현지에서 임상 3상을 진행을 하고 이 가속 승인 절차를 통해서 상용화한다는 이런 추진을 지금 계획을 지금 발표를 했는데요. 이 트럼프 정부의 출범 이후에 이제 미국 내 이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인식이 지금 달라지면서 이 상용화 여건이 한층 더 유리해졌다는 지금 판단이 지금 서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업 설명회에서 이 식약처로부터 이제 품목 허가가 일단 반려가 됐지만 앞으로 이제 미국 시장에서는 상용화 가능성이 지금 높다고 지금 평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조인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 FDA 여러분들 이미 3대 가속 승인을 이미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줄기세포 치료제로 이 3대 가속 승인, 이 FDA 측에서 이 3대 가속 승인 해준 거는 이 세계 최초로 이게 정말 이례적인 일인데요. 이미 이 첨단 재생 의료 치료제로 이미 작년에 10월에 이 지정을 받았고 이 혁신 치료제로 이미 BTD로도 지금 이미 지정을 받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반려가 됐지만 여러분들 이 FDA 여러분들 승인이 더 가속화가 지금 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은 현재 이 미국에서 임상과 그리고 FDA의 지금 가속 승인에 지금 절차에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라정찬 회장은 올해 7월에 이 FDA와 첨단 재생 의료 치료제인 이 RMAT로 지금 관련해서 이런 대면 미팅을 했고요. 이 한국에서 지금 설계한 임상 3상의 이 프로토콜을 미국의 임상 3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지금 답변까지 지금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FDA에서 지금 미팅을 지금 신청을 해서 임상 3상의 이 프로토콜과 의약품, 이 품질 관리 자료로 지금 협의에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협의가 지금 마무리되면은 내년 초에 임상 3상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아울러 이 네이처셀은 지금 플로리다 주에서 이 재생의료 상용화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로리다 주에서 의사가 이 FDA가 허가 전에도 이 줄기세포 이 치료를 조건부로 시행할 수 있도록 이런 허용도 지금 법안을 지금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이 라정찬 회장은 이제 10월에 이제 플로리다 이 현지 의료기관과 협력 체계를 지금 구축을 하고 연내 지금 일본과 유사한 이 통증, 이 상처 치료의 분야에서 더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으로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여러분들 이 FDA 여러분들 여기 승인만 더 난다고 하면은 앞으로 여기 전 고점보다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FDA의 임상 3상 개시가 내년 2026년 이 초에 지금 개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 이 성공적인 이 진행 시에는 이 글로벌 시장에 이 진출의 교두보가 될 것으로 지금 기대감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국내 지금 식약처와의 이 갈등으로 단기적인 여러분들 좀 부정적인 이런 관점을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이 미국 시장의 이 진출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기대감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런 제약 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슈가 나올 때마다 엄청나게 급상승을 지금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으로도 엄청나게 지금 고점을 이렇게 높여줬고요. 최근에 이런 기업 설명회가 열려진다는 이런 소식에도 이렇게 주가가 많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일 텐데요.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더 이상의 이제 악재는 없습니다. 악재는 이미 다 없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품목허가 여기 기대감과 그 FDA 여기 승인 기대감을 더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영상을 찍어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다 영상을 못 챙겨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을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으로서 다 말씀을 못 드린 것도 있다 보니까 오늘 날짜 9월 16일 날짜로 이런 최신 업데이트 해놓은 자료 받아보시면서 우리 네이처셀 앞으로 끌고 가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데 있어서 좀 더 많은 재미 꼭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과 앞으로 이제 일정과 앞으로 이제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빠르게 이런 소통방 통해서 안내를 받을 수가 있으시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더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여러분들 확신이 좀 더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무료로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도 빠르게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을 지금 보게 되시면은 밑에 하단에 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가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파란색 링크 버튼이 이렇게 나오실 텐데요. 이 링크 버튼이 안 나오게 되시면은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게 되시면은 이 파란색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가 이게 나오실 거예요. 여기를 한번 클릭 아니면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은 화면창이 이렇게 변경이 되실 텐데요. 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여러분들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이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런 최신 분석과 이런 대응 전략 그리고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여러분들께 이런 자료 업데이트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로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앞으로 이제 일정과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빠르게 실시간으로 체크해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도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네이처셀 관련해서 어느 구간에서 여러분들 저점에서 단 한 주라도 매수 기회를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여러분들 고점 신호 왔을 때 매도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지, 이런 것 또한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이런 것 또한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최신 분석과 이런 자료도 받아보시면서 이런 대응 전략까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구독자 한해서 여러분들께 이벤트 해드리는 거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여기 핸드폰 번호 010-땡땡땡땡-땡땡땡땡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셔야지 실시간으로 이런 대응 전략과 이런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핸드폰 번호 정확히 적어주시고 다시 한번 확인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분석을 희망한 주식 이렇게 밑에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기에 단 두 글자 그냥 네이처셀의 네이라고 단 두 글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더 빠르게 이 네이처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이 실시간 대응 전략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이 네이처셀의 네이라고 단 두 글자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그의 문의사항이나 분석을 희망한 주식 적어주시면 이것 또한 빠르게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여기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100% 여러분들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위로 보게 되시면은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런 대응 전략과 분석도 받아보시면서 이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구독자 한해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 여러분들 10%에서 15% 여러분들 수익도 쌓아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네이처셀로 여러분들 수익도 챙겨가시면서 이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오전에 이런 단타 놓치신 분들 이런 종가 베팅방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장 마감하기 이 3시 정도에 여러분께 최대 3종목에서 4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추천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정확하게 얼마 원에 들어가시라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날 여러분들 오전에 여러분들 10시 이전까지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또한 여러분들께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당 평균적으로 10%에서 15% 여러분들 수익 보는 거 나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액도 상관없으시니까 단 하루 정도라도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이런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께 3시 정도에 이렇게 종가 베팅방에서 이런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 매수가 얼마 원에 정확하게 들어가시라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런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이런 단타나 종가 베팅방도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하루에 10%에서 15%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계속 소통해드리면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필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수익 쌓아가실 수 있도록 문자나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분석을 희망한 주식에 먼저 네이처셀 관련해서 네이라고 단 두 글자 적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그의 문의사항이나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이렇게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꾹 눌러주셔야지 여러분들 100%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네이처셀로 정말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자료 꼭 받아보시면서 좀 더 확신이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자료와 중요한 타점 또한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100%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공유해드릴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네이처셀로 정말로 여러분들 큰 수익 꼭 챙겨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빠르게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